봉산성결교회 청소년 불꽃청년 친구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부활절 전까지 6번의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의 기간을 말합니다. 이 40일간 금식과 특별기도, 경건의 훈련 기간으로 삼는데 성경에서 40이라는 숫자와 관련된 사건이 많이 등장합니다. 노아 홍수 때 밤낮 40일간 비가 내렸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거친 광야에서 생활했으며 예수께서 광야에서 40일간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기도 하셨습니다. 40이란 고난과 시련과 인내를 상징하는 숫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성도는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회개와 기도, 절제와 금식, 깊은 명상과 경건의 생활을 통해 수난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생각하며 그 은혜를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로마 가톨릭이나 영국 국교회에서는 사순절을 대제절이라고도 합니다. 3세기 초까지는 기간을 정하지 않고 이틀이나 사흘 정도 지켰고 AD 325년 니케아 공의회 때부터 40일간의 기간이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사순절의 기간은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서로 달리했습니다. 동방교회는 600년경부터 7주간으로 했고 토요일과 주일을 제외하고 부활주일만 포함하여 36일을 지키고 서방교회는 6주간 주일을 제외하고 36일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만 4세기 때처럼 40일을 지켰는데 그중 5일만 금식했습니다. 그러던 것이 교황 그레고리 때부터 40일을 지키게 되어 제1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초기 기독교에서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사순절 식사라고 하는 고기를 제외한 채소 중심의 단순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하루에 한 끼 저녁만 먹되 채소와 생선과 달걀만 허용된 것입니다. 9세기에 와서 이 제도가 약간 완화되었고 13세기부터는 간단한 식사를 허용했습니다. 밀라노에서는 36일간 금식을 하였고 9세기에서 14세기에 이르는 동안엔 교구 성직자는 칠순절부터 금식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이르러서는 금식은 완화되었고 교회에 따라서 구제와 경건의 훈련으로 대치하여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봉산성결교회 청소년들과 불꽃 청년들도 이 사순절 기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절제와 금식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깊게 묵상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